저는 소비자 행동 쪽 연구를 하고 있고 그 환경 행동을 어떻게 하는가, 어떻게 하면 인지도를 제고하는가 쪽을 하고 있는데요. 언론 보도를 하는 궁극적인 목표가 시민들에게 인지도를 제고하고 어떤 행동 변화를 촉구하는 측면에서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은 현재 활동을 실제로 하면서 전문성을 가지고서 변화를 이끌어내고 계시는 분들은 몇몇 탐사보도 어, 매체거나 혹은 시민단체거나 혹은 시민들의 자발적 행동이거나 그런 것들이 확산되는 과정에서 언론의 역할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언론의 전문성과 언론 내부에서 이런 팀이 필요하다거나 그런 어젠다들도 물론 필요하겠지만은 언론의 현재 작동하는 역할 같은 거를 봤을 때는 오히려 나중에 확산하는 과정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언론인들의 전문성보다는 오히려 이 분야 전문가들과의 네트워킹이 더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예를 들면은 이런 조직들이 있고 이런 조직들이 어떻게 언론과 일을 하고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기업이 있고 또 시민단체도 있고 소비자들의 자발적인 행동도 있었더라고요. 기업의 경우에는 기후위기와 관련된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소셜벤처들이 있고 그 중에서 하나가 소풍 벤처스라고 있는데 여기에서 기후테크 프레스 데이라는 거를 정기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기자들과 스타트업 간의 연결과 네트워킹을 하고 있는 사례가 있고요. 시민단체들의 경우에는 기후솔루션이라는 변호사들의 단체가 있는데 요즘 활동을 되게 많이 하시고 기업 포스코나 현대차에 대한 그린워싱 보도자료도 많이 내시고 전통 미디어와 협력 아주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재미있는 부분들은 이분들이 유튜브가 구독자가 일만 명이고 되게 잘 하고 계세요. 아주 전략적으로 잘 하고 계셔서 재미있게 느껴졌고, 비슷한 단체로 서울환경연합에서 하고 있는데 유튜브가 구독자가 이만 명이고 인스타그램에 일 점 팔만 명이고 뉴미디어 환경에서 영향력이 있으신 것 같고, 레거시 미디어 보도를 뉴스룸에서 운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도자료나 취재 요청을 역시 적극적으로 하시는데 어, 보도가 거의 없었습니다. 시민들이나 소비자 단체들의 경우에는 재밌는 사례가 이제 케이팝 포 플래닛이라는 단체가 있는데 그 얼마 전에 민희진 씨가 기자회견하면서 이슈가 많이 됐는데 우리나라 엔터테인먼트에서 이 무작위 랜덤 카드 하면서 소비자들이 이제 앨범을 열 개, 백 개씩 사게 하고 무작위로 버리게 하는 마케팅 그만해라 라고 하는 이제 청년들의 활동인데, 여기서 활동했던 청년이 얼마 전에 비비씨에서 여성 백인 뽑히기도 하고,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은 마치 예전에 그레타 툰베리가 프라이데이 퓨처 해가지고 나중에 언론에서 보도되기도 하고, 단체들이나 시민들의 활동을 보니까 제가 공통적으로 느낀 것은 뉴미디어에서의 활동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현재 레거시 미디어에서 다루는 영역도 물론 있겠지만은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홍수열 박사님 포함해가지고 인스타그램에서 팔로워도 꽤 되고 유튜브도 구독자 만 명씩 되고, 이런 분들의 활동을 좀 더 비춰주는 역할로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좋았던 사례가 케이팝 포 플래닛 쳐보시면은 뉴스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환경 이슈를 다룰 때 언론인분들이 생각할 때는 경제하고 연결해야지 내부에서 설득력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오히려 뉴미디어 상에서는 사람들이 엔터테인먼트하고 관련되니까 클릭하게 되고, 음. 네, 뉴미디어와 전통적 미디어의 서로의 역할을 통한 뭐 확산이라든지 행동 변화라든지 그런 측면을 생각해 보실 수 있고, 이 단체들이 하는 것처럼 기자들과 네트워킹을 하려고 하면은 좋지 않을까.